자, 한타각이 지금 되게 좋거든요. 갑시다. 브레스 날려주고 캐틀부터 잡았죠, 바이가. 자, 리신, 리신 이속 뺏어주고 리신한테 붙어가지고 계속 평타 쳐주세요. Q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고 이제 미드를 밀면 되는데, 저 top을 일라오이가 밀고 있으니까 텔 타서 막아줍시다. 하나도 주면 안 돼요. 저기 딱 있을 것 같았죠, 부시에? 과연 이가 빠진 상태의 일라오이와 쉬바나는? 자, 이번 상대는 일라오이입니다. 가장 재밌는 매치업이에요. 자, 룬은 집중 공격과 뼈방패 그리고 과잉성장 들어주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집공 밑에 하위 룬은 다 고정이에요. 자, 일라오이가 일 렙부터 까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예, 까불면은 그냥 맞딜 해주세요. 안 집니다. 점화 있어서 이거 절대 안 져요. 일 렙 셉니다, 쉬바나.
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돼.
형, 이 점화 컷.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일 렙에 절대 쫄지 마세요. 이 찍어도 그냥 셉니다. 자, 일라오이가 이제 텔을 타고 왔고, 근데 라인 상황이 좀 애매해서 제가 집을 못 갔어요. 지금 집을 못 갔는데, 아, 일라오이가 저렇게 나오, 앞으로 나오면 제가 피가 없기 때문에 조금 사려줘야겠죠. 자, 이 렙이니까 한번 즐겨 해봤는데 이 렙에 이를 찍었네요, 일라오이가. 오, 이거 왜 맞아, 이거. 어, 없앴는데. 아, 이러면은, 어, 아, 라인이 지금 너무 애매해서 일단 집을 가긴 해야 됩니다. 집을 가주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멸망하리.
경험치를 좀, 아, 리신 왔네. 이거는 죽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집 가서 롱소드와 신발을 사왔고, 이제 삼 렙이 됐으니까 일라오이와 딜교환 해주세요. 안 집니다. 자, 이 짤 계속 맞춰주고, 자, 가까이 오면은 이 피해줘야겠죠?
아버지 끝장.
그렇죠. 평, Q, E 빠졌을 때는 당당하게 들어가 주세요. E 빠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라오이. 육 렙 이전에는, 아니, 육 렙이 돼도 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이고, 못 피했는데, 자, 무빙 쳐주면서 바이 갱 왔죠? 살짝 빠져줍니다. 절대 킬 따이시면 안 돼요. 갱홍할 때는 빠져줘야 됩니다.
자, 이제 점화가 다시 돌았죠. 점화도 다시 돌았고 흡납도 사왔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딜교환해주면 되는데, 자, 일라오이가 이가 있어서 일단은 천천히 각 재겠습니다.
도망치는 게 좋을.
더블 들어왔죠? 아, 이게 안 피해져, 이게? 자, 이 맞았을 때는 살짝 빼줄게요. 지금 미니언 상황상 좀 들어가기가 애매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촉수 톡톡 부셔주시고 라인이 일단 밀리면서 천천히 각 보겠습니다. 자, 오 렙, 육 렙이죠? 일라오이 스킬 빠지면 들어가겠습니다. 이 빠졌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평, Q. 뭐 어떻게 싸워도 안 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일라오이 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로 들어가 주세요. 자, 미니언까지 지워주고 집 가서 곡궁과 흠나 사왔습니다. 이제는 뭐 이 맞아도 궁 전에는 싸움을 이깁니다. 일라오이가 궁 찍으면 도망가 주세요. 이는 맞아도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맞지 말아주세요. 최대한 피해주세요. 자, 이, 어, 이게 맞아? 자, 이 맞아도 들어가서 딜교환. 자, 계속 해주세요. 궁 쓸 때까지. 궁 쓸 때까지 딜교환 해주면 됩니다. 자, 일라오이 피 빠졌죠?
전 마지막을 보게 자리지.
실각이죠? 들어가줍니다. 평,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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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컷해주시면 됩니다. 이 맞아도 이겨요. 리신이 밑에 있는데, 어, 이게 맞아? 어, 약간 최대 사거리 맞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마무리. 이득이죠. 모랑검 사왔습니다. 모랑 사오면 절대 안 집니다. 어, 근데 궁 썼어요. 궁 쓰면은 살짝 빠져주세요. 궁 쓴 일라오이는 지금 엄청 아프죠? 궁 쓴 일라오이는 아픕니다. 자, 궁 뺐으니까 다음 턴 제가 궁 더 빨리 돌거든요. 다음 턴 궁 돌 때 잡겠습니다. 자, 이자를 계속 맞춰주고 싶은데 맞진 않았고, 자, 촉수 치면서 궁을 채워주세요.
중입니다.
톡.
전투
오, 틀렸죠? 괜찮아요? 맞딜 해주세요.
처치했습니다.
자, 궁이 없었죠, 일라오이가. 네, 리신까지는 안 되네요.
리신이 좀 딜이 너무 센데? 지금 좀 잘 컸는데요, 리신이. 리신 오면은 까불지 말아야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 빠졌으니까 또 딜교. 엄청 아프죠? 일라오이 저한테 안 됩니다.
내 분노를
자, 라인 또 때, 때려주면서 궁 파밍 해주세요. 궁 차면 또 킬각입니다. 그냥 궁 돌 때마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슬로우 푸시 천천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용의 힘 참.
어, 이게 끌려? 어, 궁 썼죠? 일라오이 궁 썼죠? 좀 빠져줍니다. 궁 썼을 때는 안 싸워주면 돼요.
처치했습니다.
자, 안 싸워주면 되고, 제가 궁이 돌았는데 근데 피가 좀 많이 빠졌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피를 맞춰주기 위해 그냥 허공에 궁 쓰겠습니다. 저는 피가 차고 이자를 맞은 일라오이는 피가 달고, 그러면은 밸런스가 좀 맞죠? 저거 약간 킬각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맞춰주고 점화 돌거든요. 이제 이거 집 못 가게 라인 밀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일라오이 집 못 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집 못 가고 이 빠졌고, 이 빠졌으면 뭐다? 킬각이다. 이, 아, 피했네? 평, Q, 점화.
당했습니다.
과연 컷.
적을
딱딜이죠?
학살 중입니다.
자, 잡고 나서 이제 봇에 일라오이가 텔을 탔어요. 같이 타줍니다. 이러면 일라오이 아무것도 못하죠. 자, 와드를 좀 지워줘야겠고, 용이 있으니까 용 먹으러 갑시다. 자, 용까지 먹어주고, 레오나 궁 빠졌네. 근데 이거는 좀 들어가지 맙시다. 피가 없고 안 싸워주면 그냥 이득만 보고 빼는 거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탑 밀겠습니다. 저거 지금 봇에서 우리 팀이 엄청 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라오이 한번 이 대 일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 있으니 솔방울탄 있으니까 하고 들어가줍니다. 공, 이, 평, 큐, 평, 평, 평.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촉수 다, 촉수 제가 너무 많이 맞았네요. 딜이 엄청나네, 일라오이가 역시. 암살각, 평, 큐, 이속 뺏어주고. 자, 어, 캐틀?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 줘야겠죠? 평, 큐, 삭제.
적을 처치.
점화 걸고, 마무리. 자, 캐틀은 물몸이기 때문에 그냥 삭제됩니다. 브레스요, 집까지 마세요. <laughs> 집 못 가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블루까지. 블루 나왔으니까 블루 효율 좋습니다. 쿨감 쉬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블루까지 먹어주고, 저 포탑 피가 일이죠? 저 포탑 깨주면 좋겠죠? 이거 한타 봐줬습니다. 자, 캐틀부터 브레스요 바이가 마무리해주고, 리신과 레오나, 자, 이속 뺏어주고 리신한테 계속 붙어서 평타 쳐주세요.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레오나까지 마무리.
더블 킬.
앞라인을 그냥 파괴해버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상대 뭐 뒷라인이나 해야 되나? 뒷라인을 파괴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top에 일라오이가 밀고 있으니까 막아줄게요. 자, 촉수 깨주고, 저 일라오이가 저거 아마 안 가고 숨어있을 것 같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다 보입니다. 자, 일라오이 평큐 계속 평타 쳐주시면서 무빙을 해주세요. 촉수 피해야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궁 없어도 잡습니다. 자, 쉬바나가 에이디로 가면 일라오이 이깁니다. 자, 블라디는 유치아를 쓰면서 살아가는 모습. 이걸 하는 동안 우리 팀은 바론을 먹었어요. 이제 바론을 먹었으니까 미드 대체해주면 되겠죠. 한 라인 밀고 암살각 또 봐줍니다. 자, 캐틀 있죠? 궁. 아이고, 이가 안 맞았네, 캐틀. 자, 이속 뺏어주고. 아, 씨씨가, 씨씨가 너무하죠.
당했습니다.
아, 이게 딜 쉬바나라 탱은 안 됩니다. 피 일로 살았네요, 캐틀. 자, 얼건 바로 올려줍시다. 탱이 좀 돼야겠어요. 자, 이러면 약간 참사가 났는데, 그래도, 자, 바이가 오면서 텔 타줘야겠죠? 자, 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싸움 텔을 본 게 아니고 같이 타워 밀라고 텔 타줬습니다, 밑으로. 그리고 top도 상황도 좋고. 이거 타워 바로 깨줘야 돼요. 리신 들어오면 다이브. 일단 궁 없으니까 궁 파밍 계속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타워 깨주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은 탑타워 깨주면 되겠죠. 자, 탑타워까지 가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다 깨주고, 어, 캐틀. 캐틀 까부는데 일단 탱이 좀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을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바론으로 계속 압박합시다. 그리고 봇, 봇 라인이 좋아가지고, 안 좋아가지고 봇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리신 들어왔죠? 자, 들어가야겠죠?
적을 처치.
자, 상대 진입 다 끊었어요. 다 끊었고, 자, 블라디는 좀 마무리 하겠고, 캐틀 잡아줘야겠죠?
도저히 막을 수 없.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Q, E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캐틀 잡아주시고, 이제 미니언 삼 라인 파밍 해주세요. 어, 미니언 달죠, 히드라. 그 다음에는 타워를 깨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타워 깨주시고,
파괴했습니다.
제 지금 이제 리신이 살아나거든요? 리신이 살아났죠? 저 뭔가 와드가 있나? 와드, 어, 인섹킥! 피했어요. 인섹궁! <laughs> 인섹킥을 알려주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무난하게 승리.